의미합니다. 기질도 의미합니다. 감정도 의지, 감정도 의미합니다. 의지력도 의지합니다. 내적 능력도 의미합니다. 태도와 성질도 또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과연 예수의 영으로 충만해서 부패하지 말고 썩지 말고 하나님을 저 부인하고 하나님 없다는 자들에게 예수 생명철에서 살리는 영으로 하나님의 뜻을 하늘에서 이루어가시 땅에서 이루어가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 모두를 통해서 이루어지기를 예수 이름으로 진심으로 기도를 드리며 축원드립니다. 날마다 오직 심령으로 새롭게 마음과 양심이 더럽지 아니하도록, 더럽지 아니하도록 육체의 마음을 쫓는 것이 아니라 헛되이 가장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순전한 마음, 진실한 마음, 순수한 마음으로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말씀 생각하면서 아, 잠시 기도할 때 우리 사회자님 오시고 드럼.